뿌하, 반갑습니다. 이번 시즌 첫 머지사이드 더비 안필드에서 시작합니다. 리버풀의 달라진 라인업은 오른쪽 풀백의 프림퐁 대신 브래들리, 3선의 맥알리스터, 그리고 2선엔 비르츠 대신 소보슬라이가 선발로 나왔고 중앙 공격수로 이삭이 아닌 에키티케가 선발입니다. 리버풀은 지금까지 치른 경기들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긴 했지만 경기력 자체만 보면 굉장히 답답하고 아슬아슬한 흐름이었는데요. 그래도 우리 winning mentality를 가진 리버풀이 오늘도 강팀의 저력을 꼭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laughs> 반대로 에버튼은 현재 맨시티에서 임대 중인 그릴리시가 선발로 나왔는데요. 그릴리시가 8월에만 4도움으로 이달의 선수상을 수상하면서 에버튼에서 또다시 좋은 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은디아에도 4경기 2득점을 가져가면서 리버풀은 양쪽 그릴리시와 은디아에를 잘 마크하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예상 스코어는 2대0 리버풀 승리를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 화이팅! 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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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골 나왔는데? 오! <laughs> 와! 아니! 오! 와, 잘 때렸다. 야, 살라 크로스를 바로 망설이지 않고 발 갖다 대서 찍어 찼습니다. 야, 잘했다. 와, 시작이 좋네. 머지사이드 더비 별거 아니네. 일단 리버풀 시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항상 리버풀이 이 시작은 좋거든요. 먼저 이렇게 선제골을 넣긴 하는데 이거는 리버풀은 항상 후반에 봐야 돼요. 후반에. 진짜 바쁜 분들은 80분부터 리버풀 경기 보면 돼. 자, 각포. 아니, 각포 쪽에서 좀 뚫려야 공격이 조금 더 원활하게 될 것 같은데 이번 시즌에 각포 쪽이 좀 잘 막혀있는 것 같아요. 20분 좋다. 아, 저번 시즌 마지막 머지사이드 더비에서 조타가 골 넣어서 우리가 이겼거든요. 아, 또 그게 또 생각나네. 오늘의 경기력 좋네. 항상 리버풀은 전반엔 잘해요. 리버풀은 전반에는 잘합니다. 일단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줘요, 리버풀이. 오케이, 가자! 가자! Let's go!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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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 역습 살라! 자! 좀 어떻게 좀 잘 좀 때려봐라. <laughs> 아, 아예 안 맞았네. 오케이, 스루 패스! 에키! 예! 해키! 해키! 해키!
해키! 해키야! 내가 이전 경기 때 너한테 누네즈 같다고 한 말 미안하다. 진짜 미안해. 넌 누네즈요. 미안하다, 미안하다. 해키야, 잘했어, 잘했어. 야, 해키 오랜만에 득점포 터졌습니다. 해키, 해키, 해키. 야, 이거 스루패스 좋았어요. 와, 흐 1골 1도움이네. 와, 흐흐는 또 1골 1도움이야. 안필드 쉽지 않지? 아니, 오늘 에키티케 선발로 잘했네. 이삭이 아니라. 오늘 그릴리시 아무것도 못하는데? 2대0 됐는데 왜 더 불안해질까요? <laughs> 항상 리버풀이 2대0은 만들죠. 그 뒤부터 시작이야. 여기서 리버풀이 골을 더 넣을 수 있냐 마냐에 따라 좀 달라지는 것 같아. 리버풀이 또 3대0까지 만들면 그거는 뭐 진짜 압도하는 거고, 여기서 멈추면 또 후반전에 또 봐야 되고. 아, 전반전에 이거 한 골 더 넣어야 돼 리버풀. 2대0은 불안해. 원래 2대0은 별로 안 불안한 스코어인데 이번 시즌에 리버풀은 불안합니다. 2대0이. 슈팅 개수 리버풀 6개, 에버튼 3개. 유효 슈팅 리버풀 2개, 에버튼 0개. 일단 슈팅 개수는 다 2배 차이네. 오, 추가 시간 1분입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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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알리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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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화면 깜빡했다. 야, 또 2대 0이야. 전반전은 일단 스코어만 봐도 리버풀이 잘했어요. 근데 이제 각포가 뭔가 계속 뭔가 안 풀리거든요. 그래서 후반전에는 이제 각포를 이삭 아니면 은구모아랑 좀 교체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메갈리스터가 태클 당하고 계속 넘어지고 해서 메갈리스터를 좀 체력 관리 차원에서 다시 들어가게 좀 하고, 비르츠가 나오고 소보슬라이가 3선으로 내려와서 그렇게 위치에서 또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후반전에. <clears throat> 진짜 경기는 리버풀은 후반부터가 시작입니다, 여러분. 에버튼은 베투가 빠지고 베리가 들어왔네요. 베리. 이제 박스 안에서 득점을 노리는 클래식한 poacher 스타일의 공격수입니다. 베리. 그래서 아마 좀 에버튼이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많이 올릴 것 같은데 박스 안에서 리버풀이 수비를 잘 해내야겠죠. 중원에서 지금 볼싸움 치열합니다. 지금 뺏겼어요. 자, 수비 집중하십시오. 리버풀 수비 집중해라. 그릴리시. 오케이, 수비 겁나 많아요. 우리 박스 안에 수비 셋, 넷 다 6명 있었어. 자, 우리 실점하지 말자. 우리 실점하지 말자. 오! 이거 자꾸 지금 볼이 왔다 갔다 합니다. 볼 소유권이 왔다 갔다 해. 그릴리시. 나 진짜 안 돼! 아, 나 진짜 봐봐! 봐봐! 왜 또 먹히냐고! 왜? 아니, 왜 또 먹히냐고! 또 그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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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야, 또? 아니, 또냐고, 또! 또 시작이야, 또! 아니, 또 시작이야!
아니, 여기서 득점을 해야 리버풀이 이기는 건데 또 실점하고 있어. 아니, 왜 항상 이 루틴인 거야? 아니, 왜 그러는겨? 왜 또 불안한 거지? 왜 불안한 거지? 아니, 야, 님들아, 얘들아, 집중하라고, 집중해. 아니, 집중해, 진짜. 그래, 가포 빼줬어야 돼. 그래, 메갈리스터 빼네요. 슈팅 개수 리버풀 8개, 에버튼 7개, 유효 슈팅 리버풀 3개, 에버튼 2개. 슈팅 개수가 원래 2배 차이였는데 지금 에버튼이 후반에 슈팅 개수를 많이 늘렸어요. 그래서 지금 한 개밖에 차이가 안 나. 근데 이때 리버풀은 이삭을 준비합니다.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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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냈어. 위험하다. 아, 뭔가 분위기가 이상해요. 지금 이상해. 빼내, 빼내, 빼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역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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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습. 가보자, 가보자. 비르츠다, 비르츠. 때려, 때려, 때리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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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라고. <laughs> 아니, 때리라고. 아, 비르츠야. 와, 저걸 막아? 저걸 막아? 와, 씨. 비르츠야, 마킹 이번에 너 했다. 제발 잘해줘라. <laughs> 뭔가 한 차례의 폭풍이 지나간 듯한 느낌이다. It's so funny. I am at Anfield now. Oh, and still watch your live. 에? Are you in Anfield now? 아니, 저분 안필드에 있으면서 내 라이브 방송 키고 보고 계시는 것 같던데? 영광이다. 안필드에 있는데 내 라이브 영상을 키고 보고 있다고. 와. 아, 살라! 이삭, 이삭, 이삭. 오, 뛰어, 뛰어, 뛰어! 아, 옵사였네. 아, 그릴리시. 오, 케르케즈! 수비! Nice! 제발, 제발. 끝내, 끝내. 오, 오, 에버튼. 아, 제발, 제발, 진짜. 끝내, 끝내주세요. 왜 안 끝내? 아, 끝났다! GG! 리버풀 또 이겼다! 또 이겼어요! 야, 결국에 오늘은 2대2까지는 안 안 갔네. 동점골까지는 안 먹혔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진짜 다행이야. 동점골 안 먹혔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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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늘 경기 MOM은 일단 흐흐죠. 흐라번베르흐죠. 흐라번베르흐. 왜냐면 흐라번베르흐가 또 1골 1어시 했으니까 오늘 흐흐를 또 안 줄 수가 없죠. 오늘 MOM은 또 흐흐고, worst는 각포지. Worst는 각포. 각포가 요즘 좀 폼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각포가 이번 시즌에 좀 뭔가 활약이 없어요. 그래도 이겨내서 리버풀은 계속 이겨서 오늘도 기분 좋게 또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뿌바.